해운산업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하게 될 해운보증기구가 조만간 부산에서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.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은 지난해 말 금융위원회로부터 보험업 예비허가를 받고 부산에 한국해양보증을 설립했습니다. 초대 대표이사엔 산업은행의 최재홍 부행장이 취임했습니다. 한국해양보증은 본허가와 프로그램 개발, 인력 채용 등의 준비 절차를 마친 뒤 부산 문현동 소재 부산국제금융센터에서 오월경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첫해 자본금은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이 출자한 육백억 원과 정부 예산 오백억 원, 민간 오백억 원 등 총 천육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. 한국선주협회도 최근 민간 투자분으로 한국해양보증에 최소 백억 원 이상을 직접 출자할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ksg news 정재입니다.